자, 이러면 풀 빠졌지? 데려가 씨발. 그냥 데려와서 맞짱 까요. 이거 풀 빠졌으니까. 자, 이거 점화딜로 죽이고 땡기요! 이거지! 맞짱 까던가! 망치 망치! <laughs> 잭스 나왔네. 잭스. 잭스는 뭘로 패줄까? 모데카이저 대 잭스 하면 누가 이기지? 오, 근데 할만한데 솔직히. 어려보자. 자, 하이눈 모데카이저로 가자. 점화 들고 팰까? 텔도 그다지 필요가 없단 말이지. 점화로 팬다. 그러네. 자, 잭스도 지금 점화 들었어요. 서로 일단 맞물렸죠. 이러면 모데카이저가 좋다. 근데 한 삼, 사 코어 나올 때까지는 당연히 잭스가 이제 좋아지겠지, 사이드 갈 때쯤에는. 근데 이제 라인전, 라인전만 보면 모데카이저가 할만하다. 이 또 하이눈 모데카이저 이거 스킨이 존나 이쁘게 나왔거든요. 살짝 그거 같다. 그 원피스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카이도우 해적단에서 그 킹, 킹 아시죠? 그 까마귀 걔랑 비슷해. 모데카이저 Q 스킬 이름이요? 돈가스 다지기. 말살. 말살이네. 귀한 모션 개멋있지. 기차 나옴.
미니언
기차 나오는 거 보셈. 요. 요, 야, 모자. 모자 눌러 쓰네? 가면서. 개멋있는데? 서로 도방 들었고 일 레벨에 얘가 뭐 찍었을까요? 자, 씨에스 먹으러 올 때 일단 돈가스 다져주면 되죠, 이거. 일 레벨 이 찍은 것 같아요, 일단은. Q로 만약에 깝치러 오면 맞딜 뜨면 되고, 얘가 이 찍었으면 그냥 스킬로만 데미지 넣으면 돼요, 이거는. 자, 이 찍고 얘가, 아우, 이거 씨에스 먹으러 온 줄 알았는데.
퍼스트 블러드.
무빙 야무진데? 자, 이거 맞아도 상관없어요, 어차피. 자, 지독 싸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개발렸구요. 야, 이거 집 끊어줘. 아니, 이거 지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거 지네? 둘 다 지네? 내가 두 대를 맞고 이제 패시브 터트려가지고 거기서 지속딜 싸우면 안 된 듯? 이거 라인 프리징 잘 걸고 한번 이득 많이 봅시다. 얘도 어차피 롱 소드 하나 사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잘 큰 건 아니거든요, 솔직히 말해서. 아직은 킹만 해요. 잭스가 제일 싫어하는 라인 만들고 최대한 이득 볼 수 있는 거 조금씩이라도 봐야 돼. 자, 이거 씨에스 평타 치러 갈 때 살짝 조심해야죠.
자, 딜교 걸고. 유지력은 요런식으로 더블유 피업하면서 하면 좋은데, 와 씨발 육 레벨이네요. <laughs> 이거는 좀, 아니 나 이제 오 레벨인데? 장난? 이거 육 레벨 때 또 잡을만해요 이러면. 타워 한 대 맞추고. 오케이. 상황 좋죠? 육 레벨 찍고. 자, 유지력 한 다음에 이거 내가 성공 쓰면 솔직히 지는데, 아 근데 이 정도 피면 살짝, 아 그보형 제발 진짜 지랄로 제발. 나 가는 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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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. 킹만해 킹만해. 자, 궁 썼어. 내가 데려갔어. 자, 점화 걸고.
도저히 막을 수
이거 내가 궁 쓰고 내려간 거기 때문에 이겼죠? 오케이, 개발랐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런 식으로 하면 되지. 좋았다. 모데카이저가 전력 먹는 거 더럽게 빠르거든요. 패시브 터져가지고 이게 먹다가 싸워도 솔직히 강력한 상황이 돼. 이게 패시브가 차가, 차, 차가지고 이거 뺏기면 대참사죠. 야 씨발. 와 진짜 말, 말이 현실이 되네. 와 진짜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쟤는 왜 죽냐? 어이가 없네 이거. 이 라인 유지만 해도 압박감 심해요 잭스는. 모데카이저는 또 궁이 있기 때문에. 자, 딜 씹어주고 Q짤 갈겨주면서 계속. 뭐야 이거. 자, 궁 켰죠? 궁 데려가 씨발 그냥 이거 싸워 그냥. 궁 켰을 때 궁 데려가면 이거 다 뺍니다 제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다 뺍니다가 아니고 다 빼앗습니다 능력치를.
학살 중입니다.
그래서 잭스 궁 모션 보자마자 바로 데려가요 그냥. 그냥 못 잡아도 데려가 그냥. 어차피 일 대일 이기니까. 그러니까 모데카이저가 님들 이게 애매하게 진짜 덤블조끼 이런 걸 사면 안 돼요. 그러면 딜이 오히려 안 나와. 그래서 그냥 차라리 딜템을 올려놓고 덤블조끼를 사는 게 제일 베스트다. 내셔에 이빨 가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선호 안 해요. 그러니까 에이피로 내셔 이빨 가는 거는 그냥 에이디로 몰락검 가는 거랑 똑같아. 뭔 말할? 비유 확대죠. 살짝 그런 느낌이어서 가고 싶진 않아. 그냥 몰락검 가는 거야 에이피로. 자, 이거 때려주고 살짝. 자, 킨드레드 데려가요 그냥. 킨드레드 여기서 궁 쓰면 밖에 나갈 때 죽거든요 어차피. 자, 나가면 죽어요 이거. 예, 이렇게. 킨드레드가 저게 안에서 궁을 쓰면 오히려 손해야. 근데 우리 왜 한타 치냐?
제압되었습니다.
변수인데? 카타리나 왜 못 돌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근데 설명하느라 이거 씨발 한타 집중했어야 되는데 죽은 거 오바긴 하네. 와우.
당했습니다.
블리츠가 위에 있어가지고 이 라인 분명히 먹을 텐데 칼리스타가. 그치. 근데 하나도 못 맞췄고요. 레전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뚝배기 깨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뚝배기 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나 모데카이저야 이 새끼들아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듀오 주제에 니가, 아 씨발. 에이씨, 이걸 플래시로 살아가네. 좋아요. 예. 이렇게 죽여주면 되죠. 모데카이저는 진실의 방만 있으면, 에? 이 대일 강대요. 아, 그리고 내가 이게 원래 전면 안 들고 유체화를 선호하는데 유체화 모데카이저 할걸 이거. 나 왜 전멸 들었지? 제가 요즘 또 유체화 모데카이저 밀고 있거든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거 보여줄걸 차라리. 자, 이코어 이거 솔직히 칼리스타여서 라일라이 가는 겁니다. 웬만하면 안 가요 원래는. 쿨감템 가는 게 훨씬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칼리스타 야 삼코어 나왔네. 개쎄네 쟤. 지금 아 라일라이 뜨긴 하는데 집 갔다 오는 건 살짝 애매해. 자, 이러면 풀 빠졌지? 데려가 씨발 그냥. 데려와서 맞짱 까요 이거 풀 빠졌으니까. 자, 이거 점화딜로 죽이고 땡기요 이거지. 맞짱 까던가. 망치 망치. <laughs>
더블 킬.
아, 이 맛에 모데카이저 하지. 아, 바론 가죠? 아, 바론 나오네. 오케이. 자, 모데카이저 또 이거 오브젝트 개잘 먹습니다. 패시브가 계속 누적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. 지금 패시브 데미지로 천 넣은 거임 바론한테. 개빨라. 예. 자, 집가서 이제 라일라이의 쿨감템. 쿨감템을 가주는 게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. 일단 악마의 마법사 사놔. 사놓고 뭘 갈지를 고민을 해. 근데 솔직히 저는 우추를 추천하거든요. 우추가 이동속도도 늘어나니까. 아니면 뭐 좋냐. 지금 쿨감이 이십오밖에 안돼 겨우. 사야 되긴 해요 솔직히 이게.
인생은
망치 망치 반피 나가죠. 뭐 뭐 싸우게? 뭐 잭스 싸우게. 지금 궁 데려가면 안 돼요. 점프로 뛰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 씨발 뭐야.
더블 킬.
씨발 레전드네. <laughs> 자, 사이드 억제기 타워 밀어주고. 킨드레드 궁 있는 거죠 저거?
파괴했습니다.
궁 있다고 생각해야 돼. 어 잠깐만, 카타리나 뒤졌는데? 변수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
자, 킨드레드 살짝 때려주는 척. 칼리스타 땡겨요 이거. 칼리스타 슬로우 걸려가지고 잡을 수 있거든요. 평타만 쳐도 돼 이거는. 이런 식으로. 아니 왜 깝침? 나 모데카이저인데? 수은도 없으면서? 아니 라일라이 나왔어 임마. 왜 깝침 진짜. 귀엽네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. 이게 보통 라일라이 나오면 원딜들 무조건 데려가면 죽인다고 생각하면 돼요. 수은 있는 원딜 아닌 이상 무조건 죽임. kiting이 안 되거든. 야, 간만에 모데카이저 재밌게 했다 진짜. 딜량은 뭐 볼 건 없고.